은수와 희수, 희수와 은수가 그려낼 케미스트리 너무나 궁금한데 왼쪽부터 봐주시죠. 오늘 의상 톤도 너무나 완벽하게 맞춘 두 친구입니다. 정면 쪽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은수와 희수 고교 시절로 돌아가 볼까요? 자, 학창 시절이라고 생각하고 포즈를 한번. 네. 아, 좋습니다. 아, 엄지척과 V가 나오고 있어요. 왼쪽입니다. 왼쪽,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그 시절로, 네, 바로 돌아간 것 같은 오른쪽. 두 분 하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함께? 아, 좋습니다. 오른쪽 계속 봐주시고요. 정면. 시선 정면입니다. 그리고 왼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은수와 희수입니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이